자, 리장 떠날 때 길림에서 핵산검사 받았거든요. 근데 내일 또 이제 옥룡설산에 가려고 하니까 또 사십팔 시간 내에 핵산검사 필요하다 해서 이 리장시에 있는 인민병원에 또 핵산검사 받으러 왔습니다. 아, 갑자기 떠났더만 이거 번거로운 게 한두 개가 아니네요. 어. 결과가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내일, 내일 아침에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내일 못 떠날 것 같은데. 아무튼 일단은 한번 보죠.
还行吗？
四百克，零点二 K G，四百克。
二百克，
二 K G，这是公斤。
啊，等于一斤的话一百多斤吧，一百多斤。
一百块钱。
这玩意儿。
我们的轻松餐、印象临街、高尔夫酒店全部设在这一片区。你可以看玉龙雪山的全景，就在这里。那现在赶海子的平。
자, 옥룡설산 첫 번째로는 이제 람월곡에 도착했습니다. 람월곡, 중국말로는 란위구. 보시면 물 색깔이, 물 색깔이 장난 아니죠? 어. 아, 이쁘다. 어. 아, 옆에 중국인이 <clears throat> 저거 셔머누로 이거 무슨 소고기냐고. <laughs> 이거 무슨 소고기냐고 묻네요. 얘가 약한가? 어. 아마도 하, 불쌍하다 근데 참. 사람들 사진 찍는데 이용되는 것 같아요. 어. 아, 공기 좋고 물 좋고. 자, 앞에 이 여섯, 대여섯 명 중국, 중국인들하고 오늘 같이 이동 중인데 <clears throat> 가이드가 막 학을 뗀다, 학을 떼. 말 안 듣거든요, 진짜. 아이고, 빨리 좀 오래 해도 막 들은 채도 안 하고. 하여튼 매, 매너는 진짜 한국 사람 따라오려면 아직 한참 멀었지. 예. 아직 교육이 덜 됐어요. 그래도 그래가지고 애들 막 말 안 듣고 하니까 기분이 좀 안 좋았는데, 또 <laughs> 하여튼 사람이 마음을 곱게 모아야 되는 게 한국인이라고 하니까 내가 또 옆에 와가지고 말 걸고 사탕 주고, 어? 관심 가지고, 어? 예. <laughs> 하여튼 사이좋게 지내야죠, 전부 다. 어. 아유, 내가 얘들 너무 질서 안 지키고, 어, 가이드 말 안 들어가지고 살짝 미워했는데, 사람을 미워하면 안 되는데. <laughs>
对，不好看。我们从我们走，赶紧走啊！我们从上，我们上去看看去吧。
진짜 맑다. 이게 물. 자, 옥룡설산에 케이블카 타고 이동합니다.
我们一会儿拍拍一个干氧气瓶罐啊，干氧气瓶拍一个发去。
여기 올라가면 해발 사천오백 미터라고 산소통까지 주네요.
这会儿没风好像。
필요한지 모르겠는데. <laughs>
有有
保佑我们。
那边还有那个冰河世纪。
요 앞에 친구들은, 여기 케이블카 같이 탄 친구들은 어, 중국의 이십 대 초반 친구들. 어. 진짜 순진하고 착해요. 네, 한국에서 왔다니까 밥 먹을 때 하고 막 다닐 때 계속 옆에서 챙기고 숟가락 젓가락 갖다 주고 반찬 떠주고 밥 떠주고 어, 애들 순진하고 엄청 착합니다. 밥이라도 한 끼 사주고 싶어요.
这男生好丑。
你好。
你好。
<laughs>
Hello。
요, 요 둘은 딸이 운남성 따리에서 온 친구들인데, 요 남자친구 여자친구. 여자애 진짜 친절해요. 어. 완전 순진해. 이 반찬은 뭘로 만들었고 저 반찬은 뭘로 만들었고, 어. 밥도 주고. <laughs> 어, 재밌어요. 그리고 얘는 허난성에서 온 혼자 온 남자예요. 어. 어, 옆에 둘이 더 커플. 여기는 또 여자애 혼자 왔어요. 여기. 어.
哇，你看，还在直线往上上，看，我操，直线往上上。
上十分钟呢。
要不然你两公里怎么上去？
우와.
三公里的高度，它的高度不是路程。
你看，直线往上上。高低整两桶。
我们我们一起干杯的。
直接吸的吧，
干杯干杯，来来来，把我拿过来。
嗯，干杯！干杯！
那那那那，
等一下，发群里。
拍个照片，等下我们发我们群里面。
呃，
对着自己，对着自己，对着自己干，对着自己干，对着。
祝祝你们的健康，
来来来，
哎，祝你们身体健康，新年快乐，新年快乐，
祝你们的健康好，新年快乐！
要要
新年快乐，新年快乐。
啊拍，拍吗？
好。
啊，新年快乐！
好好，高低整两口，你整这个，我整这个。包掉啊！
好，
我整这个。
你两集了，看到了。
어, 요 동생들한테 깜빼이 한번 하자고 했습니다. 너그 건강하길 빈다고, 어, 새해 복 많이 받으라고.
哇，这个好舒服啊！这喝完之后。
자, 케이블카 타고 해발 사천오백육 미터, 사천오백육 미터 도착했는데 숨이 조금 차긴 차네요. 높아서. 음. 산소 한 모금 하고 촬영 중인데 <clears throat> 진짜 산이라는 게 <laughs> 밑에 마을에서 볼 때는 진짜 아름다운데 올라와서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또 별게 없습니다. 그냥. 어. 참 마을에서 볼 때는 진짜 이뻤는데 올라오니 별게 없다. 어. 결론은 별게 없다. 아, 엄청 춥습니다. 어. 얘들이 지금 내가 팔십이 년생이라니까 바로 그냥 수수 삼촌이라고. 내가 내 삼촌 아니라고.
没人叫你叔叔，我们叫你欧巴。
응? 我不是叔叔，我是韩国欧巴。
这个是太酷了吧！拜托，要哇塞！太惊喜了！
我教你们简单。
我们不会啊。简单。它有这声音好好听，它不同的地方应该有不同的音。加西得嘞，
加西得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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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加西得嘞。
上面有卖那个野生蜂蜜水的，喝一杯就会。
오늘, 오늘 우연히 생긴 내 일행들. 요마들 나이가 이십 대 초반인데 지금 해발 사천육백 미터 이 좋은 데 와가지고 지금 담배 빨고 있다 지금. 아, 나 이거 여기서 담배 피우면 안 되는데 이, 이 자식들. 어린 놈들이 막 담배를 쭉쭉 빨고 있네.
把那个氧气罐绑我脸上吧。
那你天天不锻炼，你还我还给你可以给你跳两下。
把那个没有，我现在心跳还是很快。
我甚至还可以给你唱个歌。
滚！
美女，看看起来你最最强。
来一首什么？
谢谢。
为为为什么这样的？
我没有，我我强过头了。
他说没有没有，你你该拍的。他说不会吧，连一个氧气瓶都。
어. 얘 얘가 목소리도 제일 크고 완전 제일 세게 생겼던데 지금 막 밑에서부터 지금 막 정신 못 차리고
结果现在
我想绑脸上。
있다 지금. 어.
你这丢人丢到外国去了，丢人丢到国外去了，这次。
산소 호흡기를 막 달고 사네 그냥. 어. <laughs> 아, 요거는 저 이 동네 특산품 셴화빙, 어, 쿠키, 쿠키 종류인데 안에 신선한 꽃을 넣어서 만든 거라네요. 예. 아, 또 젊은 애들이 또 하나 주네. 어,
娃哈哈也是也是，娃哈哈，娃哈哈，对，A D 钙，不是牛奶A D 钙，有钙的，谢谢，
这是什么？饮品，哇哈哈啊，应该酸奶，不是？啊啊啊！<laughs> 谢谢谢谢，嗯，아, 애들 참 친절하다. 어, 어, 谢谢.
谢谢。
어. 아휴, 뭘 계속 챙겨주는데 나는 줄 게 없고 저녁에 아이고 먼저 다가가지고 저녁에 저기 한잔 하자고 하는데 아, 알았다고 내가 제가 한잔 사야겠습니다. 계산은 내가 해줘야지. 이십 대 초반 애들인데 뭘 계속 챙겨주네요. 아, 애들 착해, 순진하고 막 경계하고 눈치 보고 그런 게 없어요. 신화빙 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이? 쇠야? 뒤에서 지금 씨, 눈 던진다 눈. 어? 슬슬 장난을 거네. 친해졌다고. 쇠화빙 맛있습니다. 好吃.
我们我们是我们还没住的地方，我们都是喝完酒才订的。对啊，我们那无所谓，乱住，让我们躺雪地都可以。看这个大。
존마 저거 계속 나한테 눈 던진다 저거. 혼난다.
再来一遍，再再给来一遍，
再给他再再再来一发。
再来一发，那个视频给他。
아이 와.
你要拍到他肩膀上就丢
丢不准啊，问题是。
봐라 저. 내하고 좀 스무 살 차이 나는 놈인데 저거.
来，来，换个人砸。
欧巴，看招！
에이!
欧巴他他要谋杀你，欧巴。
한국 오빠 生气了。
欧巴生气了。
生气了。
生气了，再来一张，再来一张。
也打背一下。
아이! 음. 자, 잠시 카메라 끄고 제가 복수를 좀 해줘야겠어요. 어, 现在可以. 아휴, 저 딸이에서 온 애가, 여자애가 내한테 중국 노래 가르쳐 준다고. <laughs> 어, 한번 해봅시다.
开始。
어.
萨菲娜，
萨菲娜，只有我才懂得你。
我再教你，我就再教你教一遍。
嗯
萨菲娜，萨
萨菲娜，菲娜，
只有我才懂得你珍贵，只有我才懂得你珍贵，
只有我你才，只有你才，
只有我对，只有我才懂得你珍贵。
只有我才懂得你珍贵。
对，再来，再来一遍啊！
아이고 어렵다.
唱给爱人的歌。
萨菲娜，只有我才懂得你珍贵。萨菲娜，萨菲娜，只有我才懂得你珍贵。
这也很厉害哦。
就让我起舞吧，让为你唱首歌。
아유, 애 부침성 좋고 그냥 막 다가온다 그냥. 예. 내가 한국 사람이라고. 아, 요새 막 올림픽 때문에 막, 막 우리나라 사람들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중국한테. 아, 우리 민간인들끼리 이렇게 만나면 또 좋은 사람들끼리 만나면 또 잘 지낼 수 있잖아요. 어. 오늘 애들, 애들 때문에 기분 좋습니다. <laughs> 진짜 착하다 애들. 어. 어, 전혀 낯가리지 않고 일단은 사람을 경계 안 하고 먼저 이 친절하게 다가오네요. 어. 아, 많이 저도 많이 이런 자세 많이 배워야겠어요, 진짜. 진짜 많이 배워갑니다. 아, 저녁에 맛있는 거 사줄게.
这夏天不就是个天然泳池吗？
对，我也想这句话，就是没有鱼。
就是个天然游泳池。
你都如何回忆我？带着笑或是很沉默。这些年来，有没有人能让你们不寂寞？再来。
是闺蜜的心桥也好，是前世的姻缘也好，然而这一切已不再重要。如果你能够重回我怀抱，是命运的安排也好，是你存心。